당신의 목소리 십 년 젊어지려면 당장 따라하십시오. 안녕하세요. 들리나연의 성우 김나연입니다. 나이가 들면 피부가 축축 늘어지고 탄력을 잃습니다. 그래서 병원에 가가지고 레이저를 맞거나 또는 막 당기면서 의학의 힘을 빌리죠. 그리고 화장품도 엄청 신경 쓰고요. 이거 돈도 많이 들고요. 한 번 해서 쭉 가는 게 아니라 자주자주 하면서 관리를 해야 유지될 수 있습니다. 목소리도요, 피부처럼 관리하지 않으면 늙습니다. 내 목소리가 아래의 내용에 해당하는지 여러분 체크 한번 해보세요. 첫 번째, 말이 축축 늘어진다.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내 말은 그게 아니라. 두 번째, 음, 저 이렇게 자꾸자꾸 애드립을 많이 넣는다. 세 번째, 말을 한 다음에 자기 스스로 또 대답을 한다. 그러니까 자문자답을 하는 거예요. 내 말은 그 주식은 꼭 오른다니까. 어, 내가 보기엔 그 집 감자탕이 제일 맛있어. 어. 네 번째, 가르치듯 말한다. 그게 아니고 이렇게 해야지. 어, 너구나. 어, 그래, 반갑다. 그래, 그래, 잘했어. 다섯 번째, 혼자 한 말을 계속 중얼중얼한다. 아, 나 오늘 진짜 걷는 거 하고 싶지 않았는데 그냥 자꾸 가자 그래서 걸었다가 또 와가지고 나보고 어? 또 밥까지 하라고 그러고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. 하루 종일 이렇게 나한테만 시키고. 아, 여러분 다섯 개 중 몇 개 체크하셨어요? 만약에 두 개 이상 체크하셨으면 노화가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. 체크리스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목소리가 늙는다는 건 나도 모르게 생긴 안 좋은 습관이 점점 굳어져서 아주 고집스럽고 생동감 없는 목소리가 생긴다는 거예요. 요즘 트렌드에 안 맞고 예전 사고방식을 고집하는 사람을 꼰대라고 하죠. 세상이 변하면 그 변한 걸 인정하고 나도 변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을 보고 우리는 와, 저 사람 젊다, 어려 보인다 라고 말합니다. 목소리도 마찬가지예요. 기존에 나도 모르게 생긴 안 좋은 말 습관을 개선하려고 노력해야 돼요. 그래야 목소리가 정말 좋은데요 라는 얘기를 듣습니다. 그럼 목소리의 젊음을 위해 우리 한번 노력해 볼까요? 우리가 일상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어, 뭐뭐 하는 것, 뭐뭐 하는 일, 뭐뭐 하는 전 이런 것들이 있어요. 이런 말덩어리를 많이 연습해서 익혀놓으면 평상시에 우리가 말을 할 때 아주 편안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. 다음에 나오는 문장에서 중심 키워드를 두고 의도를 명확히 해서 말하면 말의 생동감이 느껴집니다. 첫 번째, 뭐뭐 하는 것에서 것, 뭐뭐 하는 일에서 일, 뭐뭐 하기 전에서 전을 중심 키워드로 놓고 그 앞을 수식어로 보면서 익혀볼게요. 뭐뭐 하는 것. 책 몇 줄 읽으면 정말 많이 나오는 문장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일상에서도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. 것을 중심 키워드로 두고 그 앞을 수식어로 보면 뭐뭐 한 것, 중요한 것, 뭐뭐 하는 것, 자신을 인정하는 것, 것, 뭐 하는 것, 자신을 사랑하는 것, 것, 뭐 하는 것, 건강한 마음을 유지하는 것, 것, 뭐 하는 것, 스트레스 관리 습관을 배우는 것, 것, 뭐 하는 것, 깊은 관계를 형성하는 것, 것, 뭐 하는 것, 가치관을 형성하는 것, 것, 뭐 하는 것, 가치관을 발견하는 것. 다음은 일을 중심 키워드로 두고 뭐 하는 일, 성취감을 느끼는 일. 일을 중심 키워드로 두고 뭐 하는 일, 자신을 극복하는 일. 전을 중심 키워드로 두고 뭐 하기 전, 더 늦기 전. 전을 중심 키워드로 두고 뭐 하기 전, 그 사람이 오기 전. 전을 중심 키워드로 두고 뭐 하기 전, 마음이 바뀌기 전. 아, 우리가 뭐뭐 할 때, 정말 때도 많이 나오죠. 요것도 한번 익혀볼까요? 때를 중심 키워드로 보고 뭐 할 때, 성장과 발전할 때. 때를 중심 키워드로 두고 뭐 할 때, 자신감을 키울 때. 때를 중심 키워드로 두고 뭐 할 때, 자유롭게 표현할 때. 때를 중심 키워드로 두고 자신을 칭찬하는 자기 대화를 할 때. 긴 문장이고 수식어가 많을 때는 나의 호흡의 길이만큼 의미가 연결되는 음절끼리 하나의 덩어리로 끊어서 연습하시면 돼요. 이렇게 의도를 명확히 담아서 말하는 습관을 들이면 내가 강조하고자 하는 그 부분이 분명하게 두드러지면서 명료한 전달력과 함께 말이 살아 움직이는 듯 목소리에 힘이 느껴집니다. 피티나 면접 등 내 생각을 상대에게 분명히 어필하고 싶을 때 정말 도움될 겁니다. 오늘 영상도 여러분에게 하나 더 도움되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